만약에 피의자의 소재가 파악되었는데 출석을 거부한 경우라면 체포영장을 발부받을 수 있습니다. 영장이 발부되면 수사기관은 피의자를 체포하는 강제수사 절차로 들어가게 되는데, 이때 이 피의자를 찾기 위해서 지명수배를 하게 됩니다. 체포영장은 수사기관의 출석 요구에 응하지 않기만 해도 의외로 쉽게 발부되기 때문에 그렇게 확정할 수는 없습니다.
그렇죠. 체포영장이나 구속영장 차이가 사실 사-, 있지 않습니까?
아, 예.
요건이. 체포영장 같은 경우는 소환에 불응한 경우에 체포영장이 발부되는 것이고, 구속영장은 도주나 증거인멸 우려가 있는 경우에 구속영장이 발부된 거기 때문에 체포영장이 발부됐다고 해서 그 사람이 반드시 죄가 있다는 건 아니거든요.
네.
체포영장에 의해서 체포됐다 하더라도 반드시 구속되는 건 아니고, 체포영장에 의해서 조사를 해보고 혐의가 인정되면 뭐 경우에 따라서 구속영장을 신청하거나 청구를 하는 것이고, 혐의가 없다 그러면 풀어주는 것이고, 반면에 이제 구속영장 수배가 돼 있는 경우에는 아무래도 어, 구속될 가능성이 더 높은 거죠.
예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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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맞습니다. 체포영장에 의한 체포는 사십팔 시간 안에 수사를 해서 결정 나게 돼 있고요. 구속영장 같은 경우는 그와 달리 장기간 구속될 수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